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시게 되었어요. 한 마을에 들어가시자 나병 환자 열 명이 멀리 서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.
예수 선생님, 여기요! 여기 좀 봐주세요!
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.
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줘!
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을 만나러 떠났어요. 그런데 제사장을 만나기도 전에 모두 깨끗함을 받았어요. 그들 중 한 명이 자신의 몸이 깨끗해진 것을 보고 다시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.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흐느끼며 말했어요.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.
주님, 주님의 말씀 덕분에 저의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. 감사해요.
열 사람이 모두 깨끗이 낫지 않았어? 그런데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있어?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사람이 없단 말이야? 일어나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어.